기아이맛있더 수빈이 형. 수빈이 형, 캠핑 간다고 그요 대실하세요. 대실. 내가 어제 술 먹지 말자고 했잖아. 아니 형이. 아, 늦었다, 늦었어. 여기는 친한 동생네 집입니다. 아, 여기를왜 오게 됐냐면, 어제 가고 싶은 캠핑장이 두 곳이 있었어요. 근데 광주에서 내비를 치니까 4시간 45분이 나와서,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동생네 집에서 하루를 자고, 오늘 이제 출발합니다 어, 여기는 선욱기네 집인데 캠핑 용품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 보면 동생도 캠핑을 좋아한다는 게 느껴지죠? 진짜 좋아하죠 저는 근데 형도 제가 봤을 때는 집 나오는 걸 좋아하는 거 같다는 생각이 들게 왜 그런 말을 해 아니. 그래서 형 대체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어디 갈 거예요? 휴게? 휴게 포레스트 피게 어, 자리 있다 자리 있어 이제 오늘 아침에 자리를 봤는데 제가 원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나름 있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자리는 나가긴 했지만 또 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 미리 예약을 안 하세요. <laughs> 그런 얘기를 하는 더 거? 좋은 장소를 구독자분들에게 보여 드릴 생각을 해야지. <laughs> 아니 <아이, 아이>, 그럼. <웃음> 즉흥으로. <laughs> 아올리브 좋네. 형 캠핑 안 가요? <laughs> 아니 이제 갈 건데. <laughs> 네. 이거 올리브유랑 레몬즙을 먹으면 저속노화 식단이 된다고 그래서 그찮니까요 아침에 몸에 좋대요 형. 왜 그걸 왜 우리 집에서 먹냐? 고 오, 진짜 아니, <laughs> <laughs> 멋있는 거예요. 너. 맛이 어떠냐? 먹어봐. 응? 음? 괜찮아요. 생각보다 맛있는데? 어, 진짜? 건강 챙길 거예요? 확실히 건강이 증가. 이거 형이 어제 먹은 거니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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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다 갔다 예영 조심히 가세요. 캠핑 영상 꼭 봐. 아, 예 아, 볼게요. 에어비앤비. 돈 보내주세요. 후기, 후기가 이렇게. <laughs> 서울에서 가는데도 2시간 40분이 걸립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 유명한 휘게 포레스트. 아, 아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 이쪽이 아 웰컴 센터를 들렸다 갈게요. 체크인 하러 가봅니다. 안녕하세요 이수빈입니요 네, 네네네 장비 10번은 조금 짐을 날라주셔야 돼가지고 네네 오늘 저희 웰컴드링크 커피 아, 드리고 어, 있어서 고맙습니다. 여기 안쪽에 들어가시냐고 아, 잘 되어있다 예전에 왔을 때보다 먹을 게더 많아진 것 같아요 매점을 따로 멀리 안 가도 되겠는데요? 의류는 지금 판매하는 거죠? 네 의류는 판매하고 기어루는 전시구 아 기어루는 전시고 알겠습니다 어, 건너편 보면 일반 운동장의 잔디 사이트들도 굉장히 예뻐요. 야, 진짜 동화 속에 온것 같다. 오늘 여기서 촬영을 해야겠어요. 저 자리도 명당이래요. 11번. 이야, 갑자기 그 피곤함이 사라지면서 엄청 에너지가 삼둡고 있습니다. 일단 짐은 좀외근으로 날라야 되는 것 같은데 얼른 나르고 빨리 설치하고 오늘의 주제인 여름 캠핑 꿀팁, 꿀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가시죠. 야, 이 자리 진짜 예쁜데요. 제가 이틀에 걸쳐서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이야, 아, 나무 멋있고 진짜 경치 죽인다. <laughs> 자. 오늘 주제가 여름 캠핑 꿀팁 꿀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잖아요. 이휘게포레스트를온 이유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laughs> 텐트는 가우르를 가지고 왔고 얼른 설치하고 오늘의 주제를 같이 이야기 나눠보시죠. 땡긴다 제가 한 2, 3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 준식이 형 장박지 놀러 왔었는데 아, 여기 휘게 산책길 보고 놀랐거든요 이따가 한번 돌아볼 건데 그 계곡도 진짜 예뻤던 거 같고 그리고 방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화장실이 더 좋아졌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다설치한 대로 한 바퀴 투어 가시죠 햇살 좋고 날씨 좋고 아 나무가 진짜 야 역시 인기 캠핑장이라서 그런지 오늘이 수요일인데 아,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작게 하겠습니다 작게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캠아 시원하다 첫 번째 꿀템은 바로 모기에 관련된 아이템입니다. 아, 여름만 되면 모기 때문에 또 텐트 안에 한 마리 들어오면 잠못 자고 고생하기 마련인데 제가 자주 쓰는 모기 기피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세스코 마이랩에서 나오는 뿌리는 형태. 기피제거든요. 벌레 박멸에 유명한 세스코에서 만들어서 정말 기피 효과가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쓰는 기피제는 모스키토 밀크라고 바르는 기피제가 있어요. 그두 개를 제가 정말 잘 쓰고 있고, 여러 기피제를 써봤는데, 이두 가지가 효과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딸과 캠핑을 갈 때는 딸에게는 흰초 카오링, 모기 팔찌가 있거든요. 이걸 하면 모기들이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팔이나 다리에 채워줘서 같이 캠핑을 하는 편입니다. 어, 이 기피제들만 있어도, 물론 모기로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훨씬 수월하게 여름 캠핑을 할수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꿀템 꿀팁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일단 휘게포레스트에 도착했으니까 같이 저랑 한번 휘게포레스트 한 바퀴 돌아보시죠 안녕 <laughs> 여기로 가면 계곡을 갈수 있거든요 강원도 계곡 맑은 거 다들 아시죠? 야, 이쪽도 굉장히 이제 걷기 좋고, 그리고... 싫으면 치즈랑 와도 좋았을 건데... 와... 진짜... 거기만 해도 뻥 뚫리네... 야... 내가 휘게포레스트를 시설이 좋아서 좋아하기도 하지만... 진짜 좋아하는 이유는... 이 자연 경관이 너무 좋아요... 이 계곡도 예쁘고... 나무들도 진짜 예쁘고... 아, 들어가고 싶다. 화장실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개별 냉장고, 그리고 건조기 세탁기가 있습니다. 진짜 좋다. 샤워실도 <laughs> 아, 물론 평일 8만 원이라 싼건 아니지만 다음에 꼭 가져가고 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원래 나가서 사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매점에 먹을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에서 사서 간단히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저속 노화 메뉴. 제가 또 면에 진심이니까 짬뽕으로 먹겠습니다. 짬뽕. 이거 맛있나요? 어, 맛있어요. 아 네네. <laughs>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아 웬만한 중집보다요 <laughs> 오씨 이거 다 넣는 거 맞나? 너무 많은데? 6,500원인가? 7,000원인가 했거든요? 가격 대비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맛만 있으면 완벽할 것 같아요. 자, 자 짠. 야, 이거 맛있겠다. 맛을 봐야겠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불맛도 괜찮고 야. 오늘 제가 강원도 평창에 왔잖아요 그래서 강원도 지역의 유명한 소주를 제가 인터넷에 미리 시켰어요 강원도 평창 소주 감자술 감자로 만든 강원도 전통 민속주라고 합니다 이 짬뽕에 딱 소주 조합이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무캬 음! 소주인데 약간 달달하고 쓴맛도 별로 안 나고 아, 끝에 감자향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 끝에 야 아, 술술 들어간다 술술 맛있고 안 써가지고 연달아서 이만큼 먹었더니 갑자기 확 올라옵니다 아, 지금 다음 여름 캠핑 꿀템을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laughs> 잠깐 쉬었다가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났다 자두 번째 여름 캠핑 꿀팁은 바로 계곡으로 떠나시는 겁니다 더우시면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텐트 밖이 34도여도 물안한 에어컨처럼 시원하기 때문에 저는 계곡 캠핑장을 추천드리고 싶은데 제가 갔던 곳 중에 만족했던 캠핑장은 남도 휴양촌 캠핑장 산중호토 캠핑장 그리고 운주계곡 캠핑장 우니메이커 산청점 그리고 오늘 제가 왔던 휘계 포레스트 캠핑장이 자 계곡 캠핑장 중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캠핑장이고, 어 제가 이번 여름 시즌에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좋은 여름 개곡 캠핑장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세 번째 여름 캠핑 꿀템은 선풍기와 서큘레이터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닉 3D 무선 선풍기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이 제품 네이버와 오픈마켓에서 판매 1위를 하고 리뷰가 4,000개가 넘고 평점이 4.9점이 넘는 제품인데 제가 이걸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진짜 이유는 캠핑에 정말 찰떡이기 때문입니다. 집에 있는 선풍기는 바람은 세지만 부피가 너무 크고 기존의 캠핑용 선풍기는 부피는 작지만 바람이 약해서 그런 부분들이 항상 아쉬웠는데 이 제품은 딱그 중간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세 조각으로 분리할 수 있거든요. 높낮이도 3단으로 조절할 수 있고, 정말 작은 사이즈로 패킹이 되기 때문에 캠핑과 집에서 둘다 사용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선인데 1단계를 사용했을 때 무려 25시간을 쓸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이 배터리가 탈착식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여분의 배터리를 꽂아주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다 사용하시면 또 유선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이 부분은 솔직히 저한테는 좀 감동 포인트였습니다. 이렇게 상단부 헤드 쪽에 조작을 할 수도 있지만, 상단에 붙어 있는 자석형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로까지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 잘때 밤에 온도 조절하느라 자다 깨신 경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더워서 일어나서 키고 너무 추워서 다시 끄고 막 이랬던 경험이 있는데 AI 온도 조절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있는 주변의 온도에 맞춰서 자동으로 바람 세기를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저는 이번 시즌에 아직 어떤 선풍기를 사야 할지 캠핑용 선풍기를 고민 중이시라면 진심으로 아이닉 선풍기를 추천드려 보고 싶고. 특히 오늘 영상을 보시고 더보기란을 통해서 구매하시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망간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망간부. 여기 새 소리랑 이게 자연의 소리가 이게 다 마이크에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숲 속에 있는 그런 기분이에렇게안 보이세요? 자주 혼자 먹어요? 네. 자주 같이 드실래요? 아, 네. 좋아요. 시간 같이 가시네. 괜찮으니까. 엄마 이거. 괜찮아. 진짜 능청스럽네. 통합도 안 보네. 들어봐. 혼자 먹어요? 네. 와. 아, 벌써 휘게 저녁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어, 어렵게 왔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 이제 네 번째 여름 캠핑 꿀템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바디 샤워 티슈랑 쿨시트입니다 어, 여름철에 캠핑하다가 땀이 나거나 끈적일 때 그럴 때한장 뽑아서 끈적이거나 땀난 부위를 닦아 주시면 바로 뽀송뽀송해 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름에 정말 잘 쓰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3사 바디 샤워 티슈 같은 경우는 샤워를 못할 때 간단히 쓰면 되게 좋았는데 데오 쿨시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끈적임도 없어지고 뽀송뽀송해지는데 온도까지 5도 정도 쿨링시켜준다고 해요. 그래서 더울 때는 땀이 주로 나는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더 시원한 여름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회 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시원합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자, 아, 여러분, 오늘은 차돌삼합 가져왔거든요. 차돌삼합. 딱 밀키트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쁘게 TP 해가지고 딱한 점씩 꼬 먹으려고 해요. 한 점씩 분위기 있게. 이야. 이야. 차돌. 자 돌 삼합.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이야. 이게 와이프가 인터넷에서 후기 보고 시켜줬거든요. 근데 이 조합도 괜찮은데 가격도 2만원대였는데 이 특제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특제 소스가. 이거 한 점만 먹고 같이 묵케 한번 하실까요? 당긴다. 아까 옆 사이트에서 평창 감자 막걸리를 주시고 가셨어요. 근데 오늘 아까 제가 낮에 감자 술 먹었잖아요. 오늘 감자로 한번 끝내 보겠습니다. 감자 데이. 흔들고. 색깔은 딱 감자 색깔인데. 음! 무슨 차이지? 와! 아. 음! 감자술, 감자 막걸리 둘다 먹어봤는데, 어, 제가 느꼈을 땐 전반적으로 둘다 맛있습니다. 감자술은? 정말 쓴맛이 없어서 먹다가 훅갈 뻔했고, 감자 막걸리도 이렇게 막, 센 향이나 이런 건 없고, 되게 무난한데 맛있는 그런 맛? 평창 오시면 이 감자로 된 술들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전반적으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무서운 버전으로. 으 아, 밤이 되니까 강원도는 춥네요. 다가 불멍을 즐기고 가겠습니다. 처음 불 붙일 때는 이렇게 장작 보면 작은 장작들이 들어 있거든요. 이걸로 불을 붙이면 훨씬 수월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얇은 장작들. 진짜 좋다. 제가 요즘 푹 빠진 취미는 걷기입니다, 걷기. 한 1년 반 정도 런닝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지난번에 한 50km가량 한번 걸었었거든요. 광주에서 담양까지 걸어가서 국수를 먹고 걸어오는. 근데 그렇게 한번 걷고 난 뒤로는 요즘은 계속 걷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도 여기 와서 딱 느꼈던 게 조금 더 시간이 있으면 내일 이제 어 산책로를 좀 오래 걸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딸하고 아내랑 와서 같이 캠핑 즐기고 좀 여기 숲길도 걷고 계곡도 들어가 보고 하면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말이 길어졌는데, 결론은 요즘 이상하게 걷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는 막, 이렇게 막, 해파랑 길, 둘레길 하면, 어, 재밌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걸으면, 아무 생각도 나지 않고, 그냥 잠시 그냥, 불멍하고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쉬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은 계속 걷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갑자기 비가 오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영상에서는 계속 옮기면서 잘 치웠지만, 아, 이게 비가 오면 다 집어넣어야 돼가지고, 정리가 안 됐는데, 아, 빗소리는 좋은데, 집에 갈 생각하니까. 아아... 주제가 여름 캠핑 꿀템 꿀팁이었잖아요. 다음 주는 더 좋은 주제 그리고 더 좋은 장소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캠핑하세요. 진짜 이거 너무 편하네어 너무 편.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빠 더워. 시원해? 아, 시원하다. 너도 덥지?